도대체 무슨 일을 당한 거야? 문신이 사라졌어. 릴리스는 이제 사이렌이 아니야. 릴리스가 타일린에게 힘을 빼앗겼다는 거야? 그럼 당장 그 여신인지 병신인지 쫓아가 힘을 되찾아야지! 너 미쳤어? 그냥 여기에 요새를 도축하다. 클럽트랩 말이 맞아. 현재 상태로 정말 칼립소 쌍둥이를 상대할 수 있을까? 타일린은 볼트의 힘을 쫓고 있고 막을 수 있는 건 우리뿐이야. 우리가 먼저 도착해야 해. 난 사이렌이 아닐지 몰라도 여전히 크림슨 레이더야. 우리 모두. 난 어떤 상황에서도 너와 함께하겠어, 릴리스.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말라깽이? 내가 계속 말했잖아! 죽을 게 뻔하겠지만 새로운 볼트를 연구할 기회를 지나칠 수 없지. 좋아, 출발하자. 가자! 프로메티아를 향해! 릴리스 이름 없는 함선을 타고 다니는 것은 불길해. 이미 이름이 있어. 생츄리야 월터 한터 이쪽이야. 테니스 말이 맞아. 다이리는 그 무엇보다도 위험한 존재야. 군대와 지도는 물론 사이렌의 힘까지 차지했으니. 우린 얻을 수 있는 모든 도움이 필요해 클레프트라 프로메테아에 대한 정보가 있어? 아, 프로메테아? 찬한한 태도시이자 아틀라스 코퍼레이션의 고향이지 은하계에서 가장 기술적으로 발달한 행성이야 아틀라스라고? 칼립소보다 우리가 먼저 볼트를 찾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설득해야겠군 킬러, 프로메타로 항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천문학법 칩을 설치해 좋아, 이제 여기를 떠나자 모두 꽉 잡아. 이 녀석은 구동계 성능이 장난이 아니거든. 아주 조심스럽게 다뤄야 한다는 말이지. 사소한 계산 착오조차 폭발로. 쉬겨워. 내게 맡겨. 프로메테아로 간다. 그래, 그래 기다려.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아. 내가 날고 있어. 도대체 뭐냐고! 선체가 충격을 받아. 아니었지만 끝나서 다행이야. 젠장 구동계가 항의와 추진 장치도 터졌어. 시스템이 정상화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할수 없어. 엘리 얼마나 걸릴 것 같아? 조금만 기다려, 엘리스. 열심히 고치고 있으니까. 서둘러 줘. 최대한으로. 볼트워터. 가서 다른 승무원들에게 도움이 필요한지 알아봐. 클레프라. 계속 엉덩이로 막고 있어. 나만 믿으라고. 목소리를 따라오라고! 테니스... 숨바꼭질이라도 하자는건가? 난 아, 괜찮으니까 걱정마 그냥 몸을 녹이고 있었어 선체 손상 당시 온도조절장치가 고장났었거든 재부팅이 필요할거야 엄밀히 어, 말하면 이건 미기후로 봐야겠군 <laughs> 아! 잠깐만! 거의 다 왔어 아, 아. 후. 의외로 편안하거든 푹신한 침낭처럼 좀 끈적거리는 게 문제긴 해내 연구실을 다시 멀쩡한 상태로 돌려줘서 고마워 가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또 있는지 찾아봐 두들겨줘야 될 장치가 생기면 다시 부를게 일사할 것 같구나. 모중보가 터질 것같아저 문은 정상적으로 작동할 거야. 누가 이륙 전에 저놈들을 가둬 놓았어? 꺼내줘, 볼턴터사았도전 로봇은 미쳤다. 고자체라면 그 우리 처벌하겠다고 했잖아. 클라프라, 네가 승무원을 강금했어? 인턴 노예들을 말하는 거야? 당연하지. 충성심을 길러주기 위해 작은 방에 가뒀지. 관리자의 기본 아니겠어? 두번 말하지 않겠어. 노예 따윈 없어. 이주일 동안 노예가 없다고 알았어. 신병, 이제 감방으로 생활할 수 없게 되었으니 네 개인 침실로 쓰는 걸 허락하지. 출방. 즐거운... <laughs> 신병, 나중에 들러서 네방 풍수를 좀 봐주던지 할 때? 새로운 복장, 새로운 모습, 새로운 나. 다 파괴 도구 들이 올트런트 어서 뭐 라고？좀 해 봐. 와서 나랑 잠깐 얘기 좀 나누자고. 도와줘서 고마워 폴트언타 그렇다고 하리널 요구할 생각은 마. 하지만 네 오랜 친구 마커스에게 SDU를 받아갈 수 있을 거야. 더 많이 소지할 수 있다면 내게 더 많은 물건을 살수 있겠지. 전터는 아주 많은 짐을 소지해야 하지 SDU가 꼭이 될수 있다고 SDU 중에서 가장 좋은 물건이야 어서 사라 이제 더 많이 소지할 수있으니 그만큼 더살수 있겠네 저게 두 가지 선택이 있어 SDU를 사거나 에스티우를 사거나... 즐거운 거래였어, 볼트헌터. 이봐, 볼트헌터, 문제를 발견했어. 엔트로피 가속기가 터지고 말았어. 화물실에 예비 부품이 있는데, 와서 날좀 도와주겠어? 이전에는 임무 다섯 개라고 했잖아. 아니야! 세 개의 미션 전에는 다섯 개의 미션이라고 말했잖아! 그리고 다섯 개의 미션 전에는 세 개의 미션이라고 말했었고! 정신 차려! 그리고 숫자는 상관은 없어! 중요한 건 전쟁이야! 지금 이기고 싶은 거야, 지고 싶은 거야? 내가 알게 뭐야? 똥조하기던 버크비언 햄스에위치랑 처먹을 친구라 엔트로피 가속계가 터졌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어. 화물실에 예비 부품이 쌓여있거든. 그리고 널 위한 특수 장비도 준비했지. 제길. 손실은 막고 화분실은 통풍을 시켜야 해. 그래플 고정기, 제트팩과 왼손잡이 용권총을 전부 잃고 말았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아직 엔트로피 가속기 하나는 보관실에 남아있을 거야. 아는 게 뭐야? 엔트로피 가속기. 난 바빠 이제 꺼져. 얼 엔트로피 가속기를 내놔. 문에 네 이름이 적혀있는 것도 아닌데 왜? 네 이름이 뭔진 모르겠지만. 부품을 내놓지 않으면 널 꽈배기처럼 튀겨버리겠어. 좋아. 난 그럴 가치가 있는 놈만 상대. 그러니까 꺼져. 어디서 날로 먹으려고. 얼 하루가 지났잖아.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 한 푼도 없는 거다 알아. 거래는 없어. 어이 자식! 오, 볼턴타, 너물 빼낼 방도가 없어. 네가 이리듐을 구해 와야 거래하려고 할 거야. 빨리 가서 우리 엄마를 만나봐. 만일을 대비해서 각종 통화를 보관하고 있거든. 아, 잔돈 좀 있어? 강해 보이네. 우린 이제 친구야. 한 적은 없어. 그냥 기다리는 거지. 내가 그 자식보다 못한 게 뭐야? 몫시라고 해. 이름이 뭐야, 자기? 아, 제인이라고 해. 카지노에서 주말을 함께 보냈었지. 날 잊었어? <laughs> 딱걸렸네 신이 볼트한테 그만 치근 덕거려 문제가 생겼어. 함선을 고치려면 이리듐이 필요해. 내슬로머신을 이용해 봤어? 운이 다를 수도 있잖아. 외모 뭐좀 신경 써야겠는데 보물상 패션은 이제 함로 갔어. <목소리> <목소리> 이야 대단한 걸 미다스의 손이잖아. 언제든 또틀어줘 자기 다른 즐길거리도 많. 좋아, 볼턴터. 가서 그 더러운 얼 자식이 원하는 걸 건네줘. 하루 종일 이러고 있을 순 없어, 케그 같은 놈아. 얼마나 간다래? 너와의 거래는 최악이었어. 얼 다시 찾아오지 마. 정말 고약한 놈이야. 이제 가서 새 엔트로피 가속기를 설치해 서둘러야 한다고. 시에 할 일이 있어. 벌터한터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자. 이번엔 실제 상황이야. 프로메타로 데려다 줘. 시작하지. 멜리완 선단이잖아. 여기는 아틀라스 행성인 줄 알았는데, 뭔가 이상해, 아릴리스. 프로메테아를 노리는 자들이 우리 말고 또 있는 것 같군. 월터, 더 이쪽으로. 잘 들어, 판도라에서 있었던 이은 말이야. 더 지체해서는 안 돼. 이제 네가 날 대신해서 움직여줘야겠어. 널 믿어도 되겠어? 뒤는 내가 맡지, 지휘관. 좋아, 이제 아틀라스에 연락해. 그들이 볼트의 위치를 알고 있을 거야. 아틀라스의 신호가 전혀 잡히지 않고 있어. 멜리완이 통신탑을 차단한 게 분명해. 잠깐만, 여기 뭔가 있다. 아틀라스 본부 나와라. 전세가 불리하다. 지원군을 초입파라 아틀라스의 구조 신호 같은데 저 밑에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 아틀라스를 우리 편으로 만들면 이곳에서 볼트 수색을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을 거야. 우리가 도움을 주면 그들도 우리를 돕겠지. 최소한 수색하는 동안 공격하진 않을 거야. 저 조난 신호는 도시 외곽에서 발생했어. 널 지상으로 투입해야 하겠지만, 지금은 프로메테아 고속이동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없어. 이미 조치를 취했지, 릴리스? 볼트한터 화면실로 내려와서 얘기하자. 내가 하고 싶은 말은 SDU를 사지 않는다면 넌 죽는다는 거야 SDU는 세상 더럽게 유용하이라는 뜻이야 믿어봐 너도 필요하잖아 그래서 말인데, 내가 고속 이동 장치로 낙하 코드를 만들었어. 행성이 도착한 후에는 로컬 네트워크와 연결하여 바로 올라올 수 있지. 승차감이나 안정성, 안전다위와는 거리가 멀 거야. 생각나는 대로 기준을 말해 봤는데 부합하는 항목이 하나도 없네. 아까 살펴본 무선 장치 두개 외에는 불편한 거 투성이일 거야. 어쨌든 탑승하면 내가